어떤 전에도 한번 했었던 얘기인데 어떤 바보 집에 이 칼을 딱 들고 강도가 들어갔어요. 이 바보가 자고 있는 방에 들어가서 이것저것 뒤지다가 뭐가 돈이 있나 없나 이렇게 막 뒤지는데 이 바보가 잠을 깼어요. 그러면서 강도가 이렇게, 아니, 그 바보가 얘기를 합니다. 강도요유? 바보가 물었죠. 그래, 내 강도다. 움직이지 마. 살려주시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이제 이 강도가 아, 이 바보구나, 그리고 바보로 정평이 나는 걸 알고 헤헤헤, 그래. 그러면 네 놈이 내가 문제를 낼 테니까 에? 이걸 맞추면 살려주겠다. 그래, 내가 우리나라 옛날 삼국시대 세 나라의 이름을 말하면 내가 살려주겠다. 자, 말해봐! 하면서 이 칼을 배에다가 쑥 갖다 댔지요. 그랬더니 이 바보가 백제 신라고구려? 그랬더니 강도가 뭐라고? 백제 신라 고구려? 바보인 줄 알았더니 아주 생각보다 똑똑한 놈이로구나. 바보인 줄 알았더니 목숨을 살려주겠다 하고 살아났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지금 웃으시는 분들은 그래도 좀 캐치를 하신 것 같은데 아직도 저기 뒤에 계신, 아, 왜 뭐라는 거야? 그런 분을 위해서 다시 말씀. 배 칼을 갖다 대니까 백제 신라 고구려, 백제 신라 고구려, 백제 신라 고구려. 예. 그렇습니다. 제가 1시간 반 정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개떡같이 얘기해도 찰떡같이 백제 신라 고구려로 잘 알아들으셨기를 바랍니다. 예.